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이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다음 시즌 준비도 중요하지만 프리시즌 때 어떤 팀들이 어디로 가냐 뭐 이런 것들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뭐 한국 그 바이에른 뮌헨 내한 이미 공표가 됐죠.
그쵸? 그쵸?
네, 그 쿠팡플레이. 아, 쿠팡플레이가 축구 팬들을 굉장히 즐겁게 하는 네, 그런 매체인 것 같아요.
예, 쿠팡플레이 시리즈. 예,
어, 그리고 최근 들어서 토트넘도 오지 않겠냐, 거의 뭐 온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긴 아직 오피셜은 뭐 없습니다만, 근데 요거 관련해 가지고 뭐 어떻게 보면 한국 팬들한테 좀 반가울 수 있는 소식인 거죠.
예. 그렇죠.
중국 덕분에 한국에 오는 팀들이 더 많아질 수 있다. 아니면 한국에 오는 팀들이 한국에 더 오래 머물 수 있다. 요게 뭐냐면 그 중국이 많이들 아실 겁니다. 지난 이월에 인터 마이애미가 중국을, 그러니까 홍콩을 찾았는데 그때 경기를 안 뛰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난리가 났죠.
그렇죠. 메시가 이제 부상으로 경기를 못 뛰었고, 그 다음에 햄스트링 부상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막상 며칠 뒤에 있는 일 분 경기에서는 뛰어가지고 중국에서 난리가 난 사건이 있었죠.
네. 네. 그러니까. 네. 홍콩 팬들 입장에서는 빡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일이죠. 국가적인 차별을 메시가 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laughs> 이해해도 무리가 아닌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아무튼 그 당시 이슈가 상당히 그 많이 됐습니다.
음,
그때 뭐 홍콩 뭐 정부 관계자들도 막 욕했다고요?
그렇죠. 예, 뭐 홍콩 뭐 단순히 축구 팬들만 욕한 게 아니라 뭐 행정장관, 뭐 그다음에 문체부 장관까지 직접 나서서 이거 메시 이거 홍콩만 안 뛴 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사수, 사실 스타 선수가 부상을 당해서 경기에 결장하는 것 자체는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그게 약간 거의 외교적인 문제로까지 좀 비화가 되는 듯한 분위기가 형성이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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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그 앞서서도 이제 알나스르가 중국에 왔을 때 호날두가 부상당해서 친선 경기가 아예 취소가 되는 네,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호날두가 한국에서와 달리 사과를 했었고요.
예.
근데 아무튼 중국이 뭐 아까 외교 문제 얘기도 하셨습니다만 아르헨티나하고 원래 A매치 일정이 있었는데 그것도 취소를 했었다고요? 네.
예, 그쵸. 원래는 이제 삼월 달에 주- 아르헨티나가 중국 투어를 가서 이제 중국에서 친선 경기를 하는 일정이었는데 중국이 메시가 이제 홍콩 노쇼 사태를 하니까 아르헨티나와 삼월 A매치 일정을 취소하고 축구협회 간의 이 수교 관계도 일단 단절을 하는 등 일종의 강경 대응을 한 거죠.
그래서 중국이 급기야 지난 사월 이십삼일에 국제경기 준비와 감독 관리 규정이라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중국에서 열리는 모든 국제 친선 경기는 주최 측이 입장권 판매하기 전부터 스타 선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그리고 만약에 못 나오면 어떻게 할 건지를 명문화해서 어 이제 입장권 판매를 시작해야 된다.
예, 그렇죠.
요거죠. 예. 그리고 중국협회, 중국 축구협회가 주관하지 않는 국제 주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꼭 주관사가 이제 피파 공인중개인을 통해서 어, 중국협회에 등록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모든 과정을 다 거쳐서 어, 승인을 받기 전에는 매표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으로 지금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쵸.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바이에른 뮌헨이 중국 투어가 좀 애매해졌다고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친선 경기에서 사실 스타 선수의 부상이나 이런 걸로 인한 결장은 사실 흔한 일이거든요.
네. 네.
뭐 한중일이 다 겪- 겪었는데 뭐 한국은 호날두, 중국은 메시, 그다음에 일본은 네이마르 이렇게 해가지고 부상으로 결장한 상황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게 물론 계약서나 이런 거에서도 보통 명시가 되기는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팀들은 인터마이애미의 메시나 알나스르의 호날두처럼 팀보다 위대한 스타가 있는 경우는 많지 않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보통 일반 유명 구단은 스타 선수가 여러 명 있고, 당장 바이에른 뮌헨만 놓고 보더라도 해리케인 있고 뭐 토마스 밀러 있고 마누엘 노이어 있고 뭐 우리나라로 치면 뭐 김민재가 있고 이런 식으로.
네, 아무튼 그래서 스타 필참 규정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제 오는 유럽 팀들 입장에서 좀 까다로워진 거죠.
예,
왜냐하면 주관사 입장에서는 구단 쪽에 필참을 요구를 할 거고, 그리고 만약에 못 나올 경우에는 페널티를 분명히 명시를 할 거기 때문에 만약에 뭐 못 뛰면, 뭐 메시가 못 뛰거나 아니면 뭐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 뭐 케인이나 어, 노이어나 이런 선수들이 못 나올 경우에는 뭐 얼마를 토해내라 이런 걸 달려고 할 테니까, 그러면 그 투어로 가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축구에서 부상은 일상 다반사인데 부상을 안 당하게끔 어떻게 보장할 수는 없는 문제니까 그거를 감수하면서도 중국 가야 되나?
그렇죠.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고, 게다가 지금 그 이번 여름에는 뭐 코파 아메리카도 있고요, 또 유로도 있고요, 또 올림픽도 있습니다.
예, 그죠.
그래서 어 선수들의 뭐 어떤 몸 관리가 더 좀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어 좀 상당히 좀 뭐랄까요, 투어로 오는 입장에서 특히 이제 그 코파하고 유로가 모두 칠월 십사일쯤 일정이 끝나기 때문에 그 뒤에 프리시즌 투어를 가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만약 결승까지 갔어. 근데 또 투어를 가기는 쉽지 않잖아요. 휴식을 좀 줘야지.
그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에서 프리시즌 보낼 계획이 있는 팀들이 이제 인테르 밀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피에스지, 맨체스터 시티. 어우, 쟁쟁하네요. 뭐 이런, 어, 팀들이 잡혀 있는데 이런 팀들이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다.
그렇죠.
네.
뭐 물론 인, 인테르나 아니면은 뭐 아틀레티코 같은 경우에는 뭐 중국과 연이 좀 있으니까 구단이 연이 깊으니까 뭐 중국 투어를 하겠, 하겠고 파리 생제르맹도 원래는 미국을 가려고 했다가 그 계획이 어그러진 후에 사실 방안을 고려했어요.
네.
왜냐하면 이강인 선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근데 그 그것도 결국에는 내한이 아닌 중국 방문으로 이렇게 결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 중국의 새로운 법이 만들어지면서 그 나비 효과로 토트넘과 바이에른 뮌헨이 한국에 와서 일정을 더 많이 소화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업계에 지금 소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 내한 예정 계획을 하고 있던 해외팀들이 중국 일정을 뭐 취소하거나 축소하고 한국 일정을 늘릴 가능성이 꽤 높아지고 있다.
예, 그렇죠.
예, 이런 지금 일정들이 좀 있고요. 이미 그러니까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가 그럴 가능성이 높고, 이미 한국 어차피 오는 거니까 오는 김에 한 경기 정도 더 할 수도 있고, 토트넘 같은 경우도 어, 지금 K리그 올스타 경기 또 추진하고 있다고.
예, 발표가 났으니까요. 예, 지금 토트넘 내한이 발표는 안 났는데 지금 일정을 조율 중이다. 뭐 어느 정도 토트넘이 내한하는 거는 공공연한 사실로 이제 비춰지고 있고, 지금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쿠팡플레이 시리즈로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팀 K리그와 칠월 말에 경기를 하고 그 다음에 바이에른과 팔월 초에 이제 맞대결을 하는 그런 일정을 조율하고 있다.
네. 네.
현재까지는 이 정도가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중국은 법으로 강제하는 거고, 법은 또 이게 무게감이 다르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아예 그리고, 어, 뭐랄까 매표가 안 될 가능성도 있는 거네 그러면.
그렇죠.
네, 만약에 계획이 있다 하더라도. 근데 이제 한국은 그런 면에서는 그래도 아, 그런 상황에서 훨씬 더 자유롭게 투어 계획을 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누가 데리고 오든 사실 스타 선수들 관련된 규정들은 다 넣습니다. 그게 흥행의 직결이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우리나라도 어쨌든 중국만큼은 어, 그렇게 막 그 법, 법까지 바꾸고 하진 않았지만 이미 당한 적이 있기 때문에 <laughs> 데리고 오는 곳 주최 측에서는 굉장히 신경 많이 쓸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오게 되면 또 굉장히 또 기대가 많이 되는 건 사실이고, 어, 아무튼 그래서 지금 바이에른 뮌헨은 정말 한국에 삼 경기 정도 더 할 수 있겠네, 그렇죠? 네.
예, 그죠. 지금 예정대로라, 지금 나오는 이제 소식대로라면은 바이에른이 중국 투어를 축소하거나 취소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친선 경기를 추가로 잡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다면은 쿠팡플레이 시리즈의 전체 규모도 단순히 토트넘 대 팀 K리그, 그 다음에 바이에른 대 토트넘이 아니라 바이에른 대 뭐 제삼의 팀 이런 식으로 해서 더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네. 아, 아까 좀 여러 가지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고 섭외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그 일본에서 한 경기를 또 할 예정이잖아요.
그쵸?
비셀 고베하고, 예, 그리고 또 돌아가서 그 런던에서 바이에른 뮌헨하고 이제 그 해리케인 딜에 포함이 돼 있는 그 친선 경기를 또 할 예정이어서 일정이 아 굉장히 빡빡하네.
예, 예.
선수들이 제대로 쉬지도 못하겠네.
예, 그래서 그런 일정 때문에 지금 토트넘 발표가 좀 미뤄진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 그런 빡빡한 일정을 어떻게 조정하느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음. 호주 얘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네, 좀 이번 프리시즌 한국에서 볼거리가 많아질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 얘기를 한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